반갑습니다. 챌린제이입니다. 우선에 ChallenJ 채널을 개설하기 전에 우선 제 소개를 했어야 됐는데 제 소개를 하지도 않고 그냥 무작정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린 것 같네요. 이제서야 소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힐링앤제이라는 이제 유튜버를 하나를 가지고 있고, 그 힐링앤제이라는 유튜버는 일기 형식으로 올리는 건데, 거기에 이제 제가 이제 도전하고 모험을 즐기는 영상을 같이 겸해서 올렸습니다. 그렇게 겸해서 올리다 보니까 보는 시청자로 하여금 꽤 혼란을 많이 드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채널을 한 개를 더 파서, 저는 이 챌린제이라는 이제 채널을 한 개 더 팠고, 이 채널은 제가 취미로 이제 어떤 도전을 하고 있고 어떻게 이제 살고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간략하게 보여주는 채널입니다. 챌린제이라고 딱 이렇게 들으면 딱 아시다시피 뭔가의 도전을 즐기고 도전을 함으로 해서 어떤 성취감을 가지고 어떤 느낀 점을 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만드는 영상이고요. 이번에 제가 영상을 몇 가지로 올렸었는데, 첫 영상이 이제 백패킹 영상을 올렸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일본으로 이제 자유여행을 가면서 일본에서 여행을 하는 그 영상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개씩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렇게 만들고 올리다 보니까 어떤 거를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계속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백수이다 보니까 자금이 겁나게 딸리는 바람에 어떤 영상을 어떻게 올려야 될지, 어떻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좋은 반응을 일으킬지 그게 정말 고민스럽고 걱정스럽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지리산이라든지 설악산이라든지 그런 국립공원을 한 번도 등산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등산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거기서 얻어지는 게 무엇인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것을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3대가 덕을 쌓아야지 볼 수 있다는 지리산 천왕봉에서 일출을 보려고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1차적으로 계획을 잡고 있고, 2차적으로는 차박이죠. 차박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차는 이제 승용차이기 때문에 승용차로 이제 어떻게 이제 열심히 차박을 하는지 그것도 영상을 만들고 싶고, 이런저런 도전거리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영상의 기획 의도는요, ChallenJ 모든 것을 도전함으로써 즐거움을 느끼고 그리고 내성적인 성격을 타파를 하고 INFP가 ENFP가 되는 그런 날까지 영상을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즐겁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영상을 제대로 올리도록 할게요.